슬림한 디자인과 천장 밀착형 디자인. 누구나 쉽게 설치 가능한 이지 전용 브라켓. 시그마엘이디 EZ방등 시리즈. 이지방등 설치 방법. 천장의 배선과 브라켓의 위치를 맞춰줍니다. 피스를 이용하여 브라켓을 천장에 고정합니다. 등기구의 안전고리 두 개를 모두 브라켓과 연결합니다. 천장의 배선과 이지 등기구의 배선을 서로 연결해줍니다. 등기구를 잡고 브라켓의 한쪽 연결홈 부분을 먼저 끼웁니다. 반대편의 연결홈 위치를 맞춘 후 위로 밀면서 끼우면 됩니다. 좌우의 연결홈 위치가 맞은 이지 방등은 천장에 밀착이 됩니다. 이지 방등 리모컨 사용 방법. On off 버튼으로 전등을 켜고 끌 수 있습니다. 플러스 마이너스 버튼을 이용하여 밝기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. 좌우의 태양과 아이스 버튼으로 색온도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. 가운데 슬립 버튼으로 수면등으로 변경할 수 있습니다. 백 퍼센트 밝기 버튼으로 최대 밝기로 켤 수 있습니다. Warm tone, neutral, cool tone 버튼으로 각각의 모드로 변경할 수 있습니다. 타이머 버튼으로 삼십 분 후 자동 소등 기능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.